이런 식이 있어요. 2 곱하기 a 더하기 3 이런 식이 있는데 a가 만약에 a가 이 변수죠. a에는 어떤 수도 들어갈 수 있어요. 조건에 맞으면 a가 마이너스 1이에요. 그러면 이 식이 어떻게 되느냐? 이 식은 어떻게 될까요? 이 식의 값을 구하라. value를 구하라는 거죠. 그러면 전개를 하면 되죠. A 대신에 뭘 먼저 입력을 해요. A 대신에 마이너스 1을 넣는 거예요. A라는 변수라는 상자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신 넣는 거. 대입한다겠죠? 그래서 2 곱하기 마이너스 1. 반드시 마이너스 값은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괄호를 쳐줘요. 마이너스 부호를 마이너스 1 플러스 3 이런 식이죠. 그러면 마이너스 1하고 3하고 더하면 얼마야? 2가 됐죠. 2 곱하기 2가 돼서 얼마? 2는 4. 4가 되는 거죠. 근데 이 식에서 a 대신에 a가 만약에 2분의 1이다. 2가 2분의 1이다. 그러면 이 값은 어떻게 돼요? 이 식의 값은 어떻게 돼요? A 대신에 2분의 1을 넣으면 되죠. 2에 2분의 1 플러스 3 이렇게 되는 거죠. 이 지금 잘 보세요. A라는 상자에다가 2분의 1을 넣은 거예요. A가 왜 2분의 1을 넣어라, 대입하라 이렇게 했으니까 대입한 거죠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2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은 2분의 얼마예요? 6이죠. 따라서 2 곱하기 2분의 얼마? 7. 7이 되는 거죠. 이거는 약분되죠. 7이 되는 거죠. 다른 식으로 한번 해볼까요? 이번에는 변수가 두 개예요. 변수가 두 개가 나올 수가 있어요. 변수가 두 개인데 이번에는 a의 제곱 마이너스 3b라는 식이에요. A의 제곱 마이너스 3b라는 식. 근데 여기에 a가 2고 b가 1일 때 a에다는 2를 입력하고 b에다는 1을 대입하면 돼요. 대입하고 입력하면 돼요. 대신 입력하면 돼요. 그래서 a 대신에 2를 넣으면 되죠. 2의 2제곱 마이너스 3, b 대신에 2를 넣으면 돼요. 곱하기 1. 그렇죠? 따라서 2는 4, 마이너스 3 해서 1이 되는 거죠. 아, 이해할 수 있겠죠? 그리고 만약에 이제 a가 2가 아니고 a 대신에 다른 수가 들어가요. A 대신에 2가 아니고 a 대신에 2분의 1, b 대신에 4 이렇게 들어갔다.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바뀌어요? 이 식의 값은 어떻게 바뀌어요? A 대신에 2분의 1을 대입하면 돼요. 그래서 2분의 1에 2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4 하면 되겠죠. B 대신에는 4를 넣으면 되죠. B 대신에 4를. 그러면 2분의 1의 2제곱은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4분의 1 마이너스 3, 4, 12가 되는 거죠. 그러면 이거를 정리하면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2 곱하기 4겠네요. 4, 2, 8, 48. 결국엔 답이 뭐가 됩니까? 예, 올라와서 는 4분의 47이 되는 거죠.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근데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48이니까요.